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양력 칠월달 정미월 소띠분들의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미월의 정은 하늘의 달을 나타내고 미는 양을 나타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붉은 양입니다. 달빛 아래 양이죠. 소하고는 사이가 조금 불편합니다. 서로 부딪힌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두운 밤에 달이 뜨고 양이 나타나니 경쟁자입니다. 결국에는 밤늦게까지 일을 해야 됩니다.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양까지 나타나서 한번 붙어보자고 하니 참 이래저래 피곤하기만 합니다. 소띠분들 일복 터진지는 알지만은 밤늦게까지 일을 해야 되니 이래저래 심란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일하면은 나중에 좋은 결과가 있다 생각하시면은 그게 또 위로라면은 위로가 되지 않겠느냐, 그 생각도 해봅니다. 어쩌겠습니까? 소띠로 태어난 거를 그러려니 하고 묵묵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젠가는 이 노력에 대한 보상받을 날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은 나이대별로 소띠분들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십육 세 정축입니다. 붉은 소죠. 빨간 소한테 있어서 정미는 친구입니다. 이성 친구가 되려나요? 칠월 되니 휴가철도 되고 놀러가야 됩니다. 일이 밀려서 휴가도 반납하고 일을 해야 되나요? 아, 복잡합니다. 일을 마무리 짓고 휴가를 간다. 천상 팔월달이나 돼야 휴가를 갈 것 같습니다. 이십육 세 정축, 양이 자꾸 뭐라고 합니다. 남들 놀 때 같이 놀자. 하지만은 팔자가 남들 놀 때 일해야 되는 팔자입니다. 젊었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한다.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자. 예. 다음은 서른여덟 살 을축입니다. 초원의 소라고 그랬죠? 초원의 소, 평화로운 소입니다. 하늘에 달도 뜨니 이제 한가하게 풀을 뜯고 놀고 싶습니다. 하지만은 양이 편안한 꼴을 못 봅니다. 내 풀마저 뜯어먹으려고 덤비는 것 같습니다. 긴장됩니다. 하지만 질 수는 없죠. 양이 들어와서 이리 받고 저리 받고 하지만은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불편하긴 하지만은 내 밥그릇은 내가 지킨다. 자꾸만 돈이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주머니를 꽉 붙들어 매서 지출을 줄이자. 일단 그 말씀 드립니다. 네. 다음은 오십 세 계축입니다. 검정소죠. 검정소한테 있어서 정축은 돈입니다. 이달에는 돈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돈 들어오자마자 나갈 일이 산더미 같습니다. 이놈의 돈이 주머니에 머무를 일이 없습니다. 언제 부자 되죠?
오십인데 그래도 말년은 좋다고 하니 소띠분들 끊임없는 노력하에 큰 부자 된다, 그 생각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양력 칠월달 오십 세 소띠분들은 재물의 출입이 많다. 일단은 꽉 붙잡아 두시는 것이 좋겠구나, 그 생각을 해봅니다. 예, 다음은 육십이 세 신축입니다. 하얀 소죠. 하얀 소, 달빛을 받으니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직장에서 인정을 받는구나, 사람들로부터 좋은 소리 들을 수도 있겠다, 좋은 소리 듣는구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 불편한 건 사실입니다. 그 좋은 소리 들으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은근히 시기 질투가 들어옵니다. 양은 여하튼 소한테 있어서 불편한 존재입니다. 좋은 소리 안 하죠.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데 그냥 미워하는 겁니다. 편하게 생각하십시오. 아, 세상을 살다 보면은 별의별 놈을 다 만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다. 그래야지 마음이 편해집니다. 네. 다음은 칠십사 세 기축입니다. 정미, 붉은 양 들어오니 내 주머니에 있는 돈 갖고 나갑니다. 이달은 여러 가지 신경 쓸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쳤다. 옆에서 뭐라고 뭐라고 하면은 그냥 돈 몇 푼 줘서 보내시는 것이 좋겠구나, 그 생각도 해봅니다. 살아가면서 내 재산, 내 돈 지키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주머니에 재물 있으면은 항상 주변 사람들이 그것을 어떻게 했는지 빼내가려고, 어떻게 알았는지 내 주머니에 돈 있는 것을 이렇게 빼내가려고 다들 덤벼듭니다. 시비 붙기 싫으면은 차라리 몇 푼 줘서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 생각도 해봅니다. 예, 다음은 소띠분들의 신살운세입니다. 이달은 양달입니다. 양은 소띠분들한테 있어서 월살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심란하다 이야기합니다. 고초를 당한다고 하죠. 괴로움을 당한다. 속이 타서 썩어 문드러진다. 말이 좀 그런가요? 여하튼 마음이 불편하다, 그 이야기 합니다. 하지만은 그럴수록 타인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내 길 꿋꿋하게 가는 게 제일 좋지 않느냐, 그 생각 해봅니다. 일일 제살입니다. 재난을 당한다고 하죠. 토끼입니다. 토끼 우습게 봤다가 저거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릅니다. 하지만 어떻겠습니까? 일일 토끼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거 보고 간섭하지 말고 내버려 둬라. 괜히 섣불리 건드려 봐야 좋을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일일, 십삼 일, 이십오 일 제살 드는 날 토끼 왔다 갔다 하면은 그냥 못 본 척 하십시오. 다음은 이일 천살입니다. 하늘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다. 천벌을 내린다고 하는데 천살 진흙이라고 했습니다. 소 진흙 위를 걸어가려니 발이 푹푹 빠집니다. 꾹 참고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일, 십사 일, 이십육 일 이렇게 발이 빠진다. 진흙에 발이 빠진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삼 일 지살입니다. 지살 뱀날입니다. 움직인다고 했죠? 바람 쐬러 나간다. 소한테 뱀은 기운을 주는 동물입니다. 뭐 소는 차가운 동물이고 뱀은 뜨거운 동물입니다. 그러니 소, 뱀 만나서 차가운 내 몸 녹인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외출해서 소주 한잔 마시나요? 삼 일, 십오 일, 이십칠 일 이렇게 지살됩니다. 다음은 사 일 연살입니다. 말날이죠. 말날 도합니다. 소, 말 좋아합니다. 하지만은 왠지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먼 당신입니다. 그냥 멀리서만 바라보는 것이 좋겠다. 연살, 마음만 흔들린다. 사 일, 십육 일, 이십팔 일 이렇게 연살됩니다. 다음은 오 일 월살입니다. 양입니다. 충받는다고 했죠? 마음이 편하지가 않습니다. 오 일, 십칠 일, 이십구 일 이렇게 월살됩니다. 다음은 육 일 망신입니다. 망신, 원숭이입니다. 원숭이 나타나서 소 끌고 이리저리 다닙니다. 괜히 남의 말 들었다가 망신당할 수 있습니다. 유혹을 조심하자. 육 일, 십팔 일, 삼십 일 이렇게 삼 일 망신됩니다. 다음은 장성입니다. 닭이죠. 소 닭 보듯 한다고 했습니다. 장성, 새입니다. 소한테 즐겁게 살으라고 노래를 불러줍니다. 새소리인가요? 그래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십시오. 장성, 여하튼 기운은 나는 날이다. 칠 일, 십구 일, 삼십일 일 이렇게 장성됩니다. 다음은 팔 일입니다. 반한, 명예, 자존심이라고 했습니다. 개, 소 보면은 자꾸 짖습니다. 뭐라고 하는지 자존심 상하는 말만 잔뜩 하는 것 같습니다. 형살입니다. 그래서 팔 일 반한 드는 날 너는 짖어라, 나는 내 할 일 한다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팔 일, 이십 일 이렇게 반환됩니다. 다음은 구 일 역마입니다. 돼지날이죠. 소, 돼지 만나니 나도 저렇게 태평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역마, 외출해서 쉬었다 가자 그 생각 해봅니다. 구 일, 이십일 일 바람 쐬러 나가자. 다음은 십 일 육해입니다. 쥐날이죠. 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쥐, 소한테 해를 입힙니다. 육해, 쥐 들어와서 소 머리 위에 앉아서 이리저리 끌고 다니려고 합니다. 쥐의 게임에 빠지면은 쥐는 소를 이용해 먹는다 합니다. 답답하다. 십 일, 이십일 육해드니 쥐날. 안 좋은 사람들은 만나지 않는 것이 좋겠다. 해를 끼치는 사람들 조심하자. 약삭 바른 사람들입니다. 다음은 십일 일 화개입니다. 소날이죠. 친구들끼리 어울려서 그동안에 힘든 거 이야기하자 이야기했습니다. 예, 이상으로 소띠분들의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달은 양달이기 때문에 소하고 양하고 부딪힘이 있습니다. 근데 싸워봐야 사실 좋을 건 없습니다. 대신 선의의 경쟁은 괜찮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그 경쟁에서 이기는 좋은 소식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